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산업안전교육을 함께할 산업안전보건교육 강사 김성호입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에 참여하는 여러분을 위해 현장에서 자주 발생하는 재해의 유형을 사례와 함께 살펴보고 재해를 예방할 수 있도록 작업 중에 지켜야 할 작업 안전수칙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부딪힘 사고는 움직임이나 동작으로 인해 물체에 접촉 또는 부딪히는 것을 말합니다. 물체가 고정부에서 이탈하지 않은 상태로 움직임에 의해 부딪히거나 접촉한 경우에도 해당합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 중 발생한 부딪힘 사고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오십이 세 지체장애인이 행정복지센터에서 행정도우미로 일하던 중 발생한 사고입니다. 행정보조 업무 중 대형 폐기물 스티커 비용 결제를 위해 카드 단말기로 이동 중 서랍장과 왼다리가 부딪혀 연골이 파열되는 부상이 발생했습니다. 부딪힘 사고 사례를 더 살펴보겠습니다. 주차 계도 및 홍보 업무를 하던 중 주차장에 지나가던 차량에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환경정리 업무 중 문 뒤쪽을 청소하다가 갑자기 열린 문에 부딪혀 다치는 사고도 발생했으며 급식보조 업무 중에 부엌 싱크대에 머리를 부딪혀 다치는 사고도 발생했습니다. 부딪힘 재해 원인을 살펴보면 이동하거나 작업할 때 전, 후, 좌, 우를 잘 보지 못해 부딪힐 수 있으며 위험한 장소나 어두운 곳에서 잠시 주의를 기울이지 않아 부딪힐 수 있습니다. 재해 예방 대책입니다. 문을 닫고 청소하며 청소 중 표지판을 세우고 사람이 있음을 알립니다. 파이프 모서리와 같이 부딪힘 위험이 있는 곳에 스펀지 등을 대고 안전하게 작업합니다. 이동 통로에 부딪힐 위험이 있는 요소에 머리 조심과 같은 표지판을 부착하고 주의합니다. 도로 이동 시 전, 후, 좌우를 잘 살펴 이동합니다. 외부 업무 진행 시 이 인 일 조로 작업합니다. 부딪힘 사고를 예방하는 안전수칙입니다. 통로에 충분한 조명을 유지합니다. 안전통로를 확보하고 바닥으로부터 높이 이 미터 이내에 장애물이 없도록 설치하고 관리합니다. 부딪힐 위험성이 있는 시설 또는 구조의 부딪힘 주의 등의 표지를 설치합니다. 통로상에 물건을 쌓아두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작업구역 내 차량 기계 작업 시 작업 지휘자를 지정하고 구내에서는 안전속도를 준수합니다. 오토바이와 차량을 운전할 때는 과속 또는 난폭 운전을 금지하고 교통법규를 준수합니다. 회전문으로 인해 부딪힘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리한 출입으로 회전문에 부딪힐 수 있으며 반대편 통행자가 회전 방향을 잘못 선택해 부딪힐 수 있습니다. 회전문으로 인한 사고와 재해를 예방하기 위해 감지 센서와 구동장치를 정기 점검하고 외형 등에 대한 수시 점검을 합니다.
회전 방향을 표시하고 회전문 진출입로 주변의 안전통행로를 확보합니다. 출입로와 바닥은 청결한 상태로 유지하고 여러 명이 동시에 출입하지 못하도록 관리합니다. 자동문을 사용할 때는 투명 자동유리문을 미처 보지 못하고 부딪히는 사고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딪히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충돌주의 표지판과 위험 표지를 부착합니다. 설비 정기점검을 실시합니다. 자동문을 드나드는 주변에 안전한 통로를 확보하고 주변 장애물을 제거합니다. 자동문이 열리기 시작하는 것을 확인하고 출입합니다. 작업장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카트를 이용할 때 다른 카트나 벽이나 문 등의 구조물, 통로를 이동하는 사람 등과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카트를 이용할 때는 전방 주시를 철저하게 하고 카트 손잡이와 몸의 안전거리를 유지합니다. 문이나 좁은 통로 장애물을 피해 이동할 수 있도록 하며 벽이 돌출물에 부딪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복도나 계단에서 이동하거나 작업할 때 부딪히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작업안전수칙입니다. 통행에 방해가 될 수 있는 장애물을 제거하여 안전한 통행로를 확보합니다. 안전하게 통행할 수 있는 적정 조도를 확보합니다. 조도는 단위 면적당 빛의 양으로 칠십오 럭스 이상의 밝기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며 조도 유지가 어려울 경우 손전등과 같은 휴대용 조명기기를 사용해 복도와 계단의 이동 통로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복도와 계단에서 작업 중 부딪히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복도와 연결된 문은 복도 쪽이 아닌 안쪽으로 열 수 있도록 합니다. 복도가 만나는 곳이나 돌아가야 하는 곳에 반사경을 설치해 양방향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통행 시 반대편의 상황을 확인하고 이동합니다. 복도나 계단에서 청소 등 작업을 할 때 작업 중임을 알리는 표지판을 설치합니다. 복도와 계단에서는 절대 뛰지 않아야 하며 항상 우측 통행을 할 수 있도록 합니다. 주차 정리 작업 시 진입하는 차량 등과 부딪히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안전수칙입니다. 야광 안전조끼를 착용합니다. 차량 진입 경고용 경광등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하고 경음 기능을 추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차량 출입이 빈번하지 않은 시간대를 골라 청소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하며 주차구역을 청소할 때는 청소 중임을 알리는 표지판을 설치하고 청소하고 있는 구간에는 차량 통제를 하여 사고를 예방합니다. 의료용 침대로 환자를 이송할 때 부딪힘을 예방하기 위한 작업안전수칙입니다. 의료용 침대 이송에 사용되는 통로는 자재 등을 방치하지 않아야 하며 정리정돈을 실시합니다. 침대를 안정적으로 이동하기 위해 이 인 일 조 작업을 실시합니다. 좁은 통로에서는 서행하며 이동하려는 방향의 상태를 확인하며 이동합니다.
전방 시야를 충분히 확보하고 이동합니다. 복도 등에 방치된 의료용 침대에 부딪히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사용하지 않을 때는 별도의 지정된 장소로 이동한 후 보관하고 관리합니다. 장애인이나 환자를 이동하거나 목욕 보조 업무를 할 때 부딪히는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 다음의 작업안전수칙을 지켜야 합니다. 침대 주변을 정리정돈하여 부딪힘 위험이 있는 물품 등을 정리합니다. 침대 모서리 부분에 충격 완화용 쿠션을 부착합니다. 손잡이 덮개가 있는 휠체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며 전동 휠체어로 이동할 때는 안전거리를 유지합니다. 장애인 또는 환자가 이동하는 경로의 통로와 문틀 등을 미리 확인하여 부딪힘, 미끄러짐, 넘어짐 등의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이동합니다. 장애인 일자리 사업 맞춤형 산업안전교육을 마칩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